대한민국 청소년의 하루는 어떨까요? 아침에 눈을 떠 학교를 가고, 학교가 끝나면 학원으로 발걸음을 옮기고, 집으로 돌아와 보면 어느새 하루는 다 지나가죠. 그 시간 속에 나는 어디에 있나요? 청소년을 둘러싼 삶의 내용과 환경은 그 누구보다 치열하지만 그 속에 청소년 자신은 잘 보이지 않고 청소년 스스로 나만의 시간을 확보해서 나를 사유하는 경험을 만든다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유스보이스는 청소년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온전히 나를 탐구하고 다양한 미디어로 표현하며 친구들과 소통하는 교육과 시간을 지원합니다. 자기만의 생각으로 나답게 살아갈 때 청소년들이 행복할 수 있다고 믿는 유스보이스. 청소년들의 나다운 삶을 응원합니다. 유스보이스.